구독, 좋아요.
1920년에 두 명의 과학자가 발견했다. 뭐를? 명사절 접속사 that절. 식물, 그리고 특히 이 식물의 꽃, 꽃이요. 특히 반응적이다. 잘 반응을 한다. 뭐에? 낮의 길이에 잘 반응을 한다. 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이것은 다양합니다. 뭐로부터? 대략 12시간 낮 길이가 적도에, 이때가 낮이 이제 짧은 지역, 그리고 거의 24시간에 걸쳐 있는 이 북극권, 뭐 동안에? 이 북극의 짧은 여름 동안에 이 낮이 긴 지역이죠. 이렇게 다양하다는 얘기예요. 북극이 24시간 동안 해가 안 지는 기간이 있어요. 그걸 얘기하는 거고. 그런 천문학적인 자료는 물론 has been known, 알려져 왔어. 수세기 동안. 하지만 이 두 박사님은 최초의 사람이었다. 뭐한? 지목하고 언급한. 이런 낮의 길이 요거에 따른 어떤 꽃이 잘 반응한다는 그 중요성, 그것이 식물과 이 꽃에 대한 그 중요성이요. 낮의 길이에 대해서. <clears throat> 그럼 이 천문학적인 중요성 같은 경우는 그전에 사람들도 다 알고 있었겠지. 근데 이게 식물과 식물의 꽃에 대해서 중요하다는 것은 이 사람들이 처음 언급한 겁니다. 예를 들어 낮이 짧은 어떤 식물, 여기서 지금 해석이 좀 잘못 나와 있거든요. 낮이 긴이 아니라 짧은 식물이지. 가져와진, 뭘로? 낮이 긴 지역으로 가져와진 그 식물. 낮이 짧았는데 긴 지역으로 가져와 보니까 그것이 엄청나게 활력에 있어서 증가하더라. 때때로 이것은 이 꽃의 색깔 자체를 바꿔버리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것은요, 개화 시기를 바꿔버렸어요. 낮의 길이가. 그리고 이 놀라운 영향, 낮의 길이에 대한 영향 꽃에 대해서 그것은 이미 상업적으로 has been recognized, 인식이 되어 왔습니다. 플로리스트라고요. 화초 재배가들인데 그 꽃을 키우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요, 어둡게 함으로써 온실을 뭘 위해서? 어둡게 하면 꽃이 안 피겠죠. 그래서 개화의 어떤 지연을 위해서 혹은 전기 조명에 의한 이 개화를 speed up, 촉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함으로써 이 플로리스트들이 지금은 꽃을 피울 수가 있어. 훨씬 더 정확하게. 뭐보다? 전보다. 이런 과정이 부여받았다. 이것에 약간은 거부감을 주는 명칭, 그게 뭐예요? 광주기성이라는 건데 이것을 기술한 그 과학자, 저자들에 의해서 광주기성이라고 붙여지게 됩니다. 이게 왜 거부감을 주는 명칭이냐면요. 우리는 영어로 읽으니까 그렇게 큰 생각이 안 들지. 근데 이게 그대로 그러니까 그 단어 자체를 직역을 해놓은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양팔 원숭이, 긴 코, 뭐 개미핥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예쁜 말을 붙이지.
이 photo라는 것이 원래는 이 광, <clears throat> 사진이라는 것은 빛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광, 그리고 period, 기간, 주기. 그래서 ism 붙여서 성, 광주기성. 이렇게 너무 직설적인 단어를 붙이니까 이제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이것은 중대한 발견이었다. 식물계에서. 어렵지 않죠? 그래서 낮의 길이가 식물의 꽃에 미치는 영향을 광주기성이라고 하고 이것은 식물계의 중대한 발견이었다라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글이에요.
Next.
분명히 밝은 색이요, 유리합니다. 뭐에 있어서? 이 포식자의 방어에 있어서 밝은 색이 유리해요. 지금 현상을 얘기하는 거지, 지금. 보통은 이제 이 밝은 색을 가지고 있는 동물들이나 식물들 혹은 뭐 곤충들이요. 보통은 이제 독소를 가지고 있는 애들이 많으니까. 근데 걔네들이 어떻게 진화했을까? 한 가지 가능성은 이다. 명사절 접속사 that절입니다. 눈에 두드러지는 이 밝은 색깔이 먼저 진화를 했고 그리고 분사구문 뒤따라졌어. 뭐에 의해서? 이제 혐오스러움에 의해서. 그러니까 혐오스러움이 뒤따라졌다는 얘기지. 예를 들어 몇몇 밝은 색깔을 가진 새들, 뭐와 같은 물총새. 얘네는 맛이 없어. 혐오스러워. 그것들의 색깔이 조동사 have pp니까 과거 사실이지. 그래서 선호되었을 수도 있다. 수동도 포함되어 있고 뭘 위해서? 더 나은 짝짓기의 매력으로 혹은 영역의 방어를 위해서 먼저 색깔이 밝아졌어. 그런 다음에 자, 뭐 때문에 또 그것들이 또한 이 포식자들의 눈에 띄는 두드러짐을 증가시켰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걔네들이 어때? 맛의 혐오스러움의 진화를 선호했다는 거죠. 일단 짝짓기나 어떤 그 영역 방어를 위해서 색깔이 두드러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포식자 눈에 잘 띄어. 그러니까 이제 맛이 없어져 버린 거야. 생존을 위해서. 다른 한 가지 가능성은요. 이다. that절이다. 맛의 혐오스러움이 이제 먼저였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적용시킬 수 있다. 그런 곤충들에게. 뭐와 같은? 제왕나비의 애벌레 같은 애들. 이 학명이죠. 얘들. 이 애벌레들은요. 애벌레를 가리켜야 되니까 계속적 용법 뒤에서 수의 일치를 s를 붙이지 않았지. 뭘 먹이로 하는 애들이야? 식물을 먹이로 하는 애들인데 독소를 포함하고 있는 식물, 분사가 꾸미고 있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어때? 이 계속적 용법에서 동사 1번, 동사 2번 집어넣어요. 그 독소를. 어디다가? 본인들의 몸에 뭐로써? 포식에 대한 방어책으로서 이제 집어넣는 거야.
타당한 것 같다. 가주어 진주어. 이 경우에는 맛의 혐오스러움이 먼저 진화를 했고요. 그리고 눈에 띄는 이 두드러짐에 의해서 그 뒤따라졌다. 여기도 분사구문이죠. PP. 이런 경우에 그렇다면 밝은 천연색은 진화했는데 특별히 뭐로서 이제 경고장치로서 진화했다는 거지. 나 맛없다, 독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어때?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방어책으로서 결국에는 이 밝은 색으로 진화를 했는데 이 뭐가 먼저냐? 색깔이 먼저냐? 혹은 독소를 띠고 있는 이 맛이 없음. 그게 먼저냐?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어느 게 이제 진짜라는 말은 안 나왔습니다. 이제 가능성이라고 그랬으니까 둘 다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잘 모른다는 거죠.
Next.
가주어, 때때로 이렇게 말해집니다. 진주어 that절이라고. 과학의 과제는 팩트를 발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들이 있어요. 근데 이것은 증명되고 단서가 달려줘야 됩니다. 하지만 경험론자인 이 프랜시스 베이컨이요, 생각했습니다. 뭐라고? that절이라고. That절 속에 동명사 주어가 나왔죠. 사실을 수집하는 것이 뭐처럼, 벌이 꿀을 모아온 것처럼 그것이 이다. 올바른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과학을 하는. 즉 연구를 하는 것은 이다. 체계적으로 관찰 결과를 수집하는 것이고 그리고 자료의 목록을 엮는 것이다. 연구라는 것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과학자가 그것을 신중하게 한다면 과학적 법칙이 자동적으로 발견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믿었어. 자, 하지만 이것은 매우 믿기가 힘듭니다. that절이요. 과학이 has been done, 행해진 적이, 그런 식으로 행해진 적이 있었다는 것은 믿기가 힘든다. 그럼 과학이 그런 식으로 행해진 적이 있었습니까? 없다라는 거죠. 뭐 때문에 그래요? 이게 아니에요. 자동적인 과정이, 이 과학이라는 것은 자동적 과정이 전혀 아니기 때문이죠. 그냥 관찰만 하고 있으면 뭔가가 보여지고 원칙이 발견되고 그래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과학이라는 것은 항상 시작하는데 뭐로부터? 미리 사전에 형성이 된 생각. 이걸 뭐라고 부릅니까? 가설이라고 부르죠. 이 가설이 있어야지 시작을 해요. 뭐 할 때요? 데이터를 수집할 때요. 분사구문이죠. 능동. 너는 과학을 할 수가 없어. 뭐가 없으면? 어느 정도의 상상력이 없으면 할 수가 없어. 이게 뭐예요? 이것도 가설이죠.
그 뭐가 없으면 뭐의 생각이에요? 무엇을 찾아야 될까라는 생각이 없으면, 이 가설이 없으면 과학이 시작이 됩니까? 안 되죠. 여러분들 선생님을 한 달 동안 옆에 지켜보고 있어봐. 그럼 그게 과학이 이루어지니? 관찰을 하고 있는 건데? 아니죠. 선생님은 왜 그렇게 잘생길 수 있었는가? 이런 걸 이제 가설을 세우고, 아, 선생님의 생활 습관을 뭐 분석한다거나 이렇게 하면 이제 그게 과학이죠. 과학적으로 선생님의 잘생김이 검증이 된다. 하지만 베이컨에게 상상력과 공상은 과학의 위험 요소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것은요, 이 과학이라는 것은요, 편견, 즉 우상, 편견을 삼가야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무엇을 찾아야 될지 가설을 미리 세우면 거기에 편견에 빠진다는 거지. 그리고 그는 모든 돈을 걸었다니까 굳게 믿었다. 이 순수한 경험적 사실. put은 현재하고 과거하고 모양이 같기 때문에 s가 안 붙어 있다는 것은 과거 동사다. 이 경험적 사실, 이 순수한 경험적 사실을 굳게 믿었다. 그래서 상상력하고 과학은 어때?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다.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은 이 프랜시스 베이컨에 대해서 이 의견에 대해서 동의한 게 아니에요. 그걸 부정하고 있는 글이에요. 그래서 과학이라는 것은 항상 어때? 사전에 형성된 생각, 가설이 있어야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Next.
자, 이 글은 유난히 이제 조동사 have pp가 많이 나오는데 조동사 have pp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고 들어가자면, 왜 그러냐면 조동사 have pp가 의미하는 것은 명백히 과거 사실에 대해서 의미를 합니다. 과거 사실, 시제 자체가 과거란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뭐 테니스랑 야구가 나오는데 테니스하고 야구는 얘들의 규칙이 지금 어떻게 정립이 돼 있는 상태지. 딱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규칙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를 생각하다 보니까 과거에 그랬을 것이다, 그랬을 것이다, 과거에 이랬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먼 과거에 이랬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니까 다 조동사 have pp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좀 주의하고요. 자, 가주어로 시작합니다. 놀라운 진화론적인 이야기다. 뭐가요? 진주어 that절이. 몇몇 스포츠가 도달했는데 그 스포츠에 굉장히 빠르지만 하지만 또 너무 그렇게 빠르지 않는 그 타이밍. 그러니까 딱 적당한 수준의 타이밍. 그렇게 진화를 해왔다는 거지, 스포츠가. 놀라운 이야기다.
테니스하고 야구는요. 자, 수동까지 섞여 있죠. 구성이 될 수도 있었다. 뭐 하도록? 요구하도록. 더 빠른 반응을 요구하도록 구성될 수도 있었다. 그것이 그랬다면 순전한 반사 능력을 시험했을 것이다. 야구가 지금 이 타자가 이렇게 있고 투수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공을 던지죠. 근데 이 거리가 더 짧았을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니? 투수가 공을 훨씬 더 빠르고 이 타자한테 도달하는 시간이 짧아지겠지. 그럼 타자는 어떻게 하니? 지금보다 훨씬 더 반사적으로 그냥 반사 능력적으로 칠 수밖에 없었겠지. 테니스도 마찬가지고 코트가 더 짧다면 그랬을 것이다. 혹은 그것들이 고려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더 느린 반응을. 그랬다면 그것은 시험했을 것이다. 의식적인 반응을. 이번에는 이 투수하고 타자 사이가 거리가 이렇게 멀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투수의 공이 훨씬 더 느리게 도착하겠지. 그럼 느린 반응을 고려했겠죠. 그럼 이제 타자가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칠 수가 있었겠지. 하지만 만약에 서비스 라인이라든가 혹은 투구 마운드가 단지 30피트 떨어져 있고 혹은 200피트 떨어져 있었다면, 더 가깝거나 더 멀었다면 그 경기는요, 덜 흥미를 줬을 것이다. If 다음에 had pp를 썼고요. 그리고 주절에서 주어 다음에 would have pp를 쓴 가정법 과거 완료죠. 서비스 라인이 투구 마운드 얘네들이 30피트나 혹은 200피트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아서 이 경기가 지금 어때? 지금은 아니죠. would have pp니까. 경기가 더 재밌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자, 더 가까운 거리에서 선수들이 would have had 딱 알맞은 시간을 가졌을 거야. 반응해서 공을 치기에 더 가까운 거리. 하지만 칠 수는 있었다는 얘기지. 본능적으로, 반사적으로. 하지만 충분한 시간은 아니었을 거란 얘기예요. 그들의 전의식적인, 의식 전의 준비 스킬, 이것을 뽐내기에는, 노림수를 가지고 치고 이러기에는 시간이 부족했을 것이다. 더 가까웠다면. 그리고 더 먼 거리가 있었다. 그렇다면 선수들이 너무 많이 계획을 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들어오는 서브하고 투구는 확실히 더 어때? 높고 느린 공이었을 것이다. 그럼 공을 치기가 훨씬 쉬웠겠죠? 그러면은 공을 계속 다 쳐버리면 재미가 있겠냐고. 우리의 매혹, 이 프로 테니스 서브라든가 메이저리그 속구 빠른 공에 대한 매혹은 나온다. 동사. 뭐가 아니야? 0.2초 혹은 꽉 찬 1초의 반응 시간에서 나오는 게 아니다. 0.2초는 가까운 거, 1초는 먼 거. 그 중간에 있는 어디쯤일 것이다.
그게 바로 0.4초하고 0.5초거든요. 그것이 일종의 스포츠의 sweet spot, 딱 적당한 지점이다. 그렇게 어때? 조절하면서 진화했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의 딱 이 거리가 나온 겁니다. 지금 재밌잖아요. 그래서 스포츠는 우리를 매료시킬 수 있는 그 이상적인 거리, 속도, 타이밍을 뭐 했다? 진화시켜왔다라는 글이고요. 그래서 요약문을 보자면 몇몇 구기 스포츠, 공을 가지고 하는 것이 구기 스포츠인데 여기서 지면은 체면이 구기죠. 뭐와 같은 테니스와 야구와 같은 그런 구기 스포츠가 우리를 매료시킨다. 뭐 때문에? 그 스포츠가 선수들의 반사 능력과 전의식적인 준비 능력을 테스트하는데 균형 잡힌 방식으로 테스트하잖아요. 뭐 때문에? 이상적인 거리. 스포츠가 채택해온, 그러니까 현재 완료를 쓴 거예요. 계속 채택해왔잖아. 그 이상적인 거리 때문이에요.
Next.
언제? 아주 추운 겨울날에. 대게는 되게 맛있다. 대개 겁이 많은 새들이 꽤 tame이 원래 길들여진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꽤 길들여졌어. 그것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 tame이라는 것은 그래서 뭐 두려워하는 이런 뜻이 아니라 길들여진 이런 뜻이고요. 두 번 길들여지면 이테임이겠죠. 이테임은 그 연예인 김예원하고 언니 저 밉죠 그거 했던 그 연예인인데요. 지금 안 보이죠? 이테임. 아무튼 이 정원에 있는 새 모이판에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길들여져서 나온다는 얘기예요. 겁이 많은 새들이. 그것을 추정하자면 아마도 뭐 때문이냐? 그 새들의 커진 필요. 뭐에 대한 필요? 먹이에 대한 커진 필요가 이 오픈된 곳으로 나오는 것의 위험보다 더 우선하고 크기 때문에 그래. 배고프니까. 그러니까 나온다는 얘기야. 맨프레드 밀린스키, 밀린스키. 숙제를 밀리면 숙제 밀린스키. 얘하고 롤프 헬러가 연구했는데 유사한 문제를 연구했습니다. 큰 가시고기를 가지고. 그들은 넣었어. 이 굶주린 물고기. 물고기는요, 단수 복수 모양이 같아요. 그래서 이 작은 수조 탱크에 넣었고, 그리고 걔네들에게, 그럼 이건 복수를 사용했지. 물고기들에게 주었어. 동시에 선택을 하게 했어. 서로 다른 밀도. 뭐에? 물벼룩이에요. 물벼룩은 가시고기가 좋아하는 먹이죠. 물고기들이, 여기서는 복수입니다. were 썼죠. 그래서 아주 굶주렸을 때 물고기들은 선택했다. 갔다. 가장 높은 밀도의 먹이로 갔어요. 거기서 어떤 곳이냐? 잠재적인 먹이 섭식률이 높은 주어 동사 보어 완전문이 나왔죠. 그래서 하지만 물고기들이 덜 굶주렸을 때 이 물고기들은 선호했다. 더 낮은 먹이 밀도를 선호했다.
왜 그럴까? 밀린스키하고 헬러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that절이라고. 물고기, 이건 물고기예요. 가설이니까 그냥 물고기 한 마리를 사용한 거지. 그래서 S가 붙어 있죠. 물고기가 밀도 높은 구역에서 먹이를 먹을 때 이 물고기는, 그래서 it이죠. 집중을 해야 했어. 열심히 물벼룩을 골라내기 위해서 물벼룩 떼로부터. 근데 어떤 물벼룩 떼야? 돌진의 이리저리 이 시야에서, 물고기의 시야에서. 그래서 이 물고기는요, 능력이 덜해져. 뭐하는? 포식자를 감지하는 능력이 좀 떨어지죠. 물벼룩 막 골라내려고 정신이 없잖아. 배고프니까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주 굶주린 그 물고기 한 마리, runs죠. 그러니까 얘가 비교적 높은 가능성으로 달린다. 그러니까 비교적 높은 가능성이 있다. 뭐에? 굶어서 죽을 가능성. 그리고 그래서 이 물고기가 어때? 기꺼이 경계를 희생한다. 뭐 하기 위해? 줄이기 위해. 물고기의 먹이 부족을 빨리 줄이기 위해서. 빨리 밥 먹고 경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차피 경계 안에서 죽나, 그 배가 고파서 죽나 똑같으니까. 큰 가시고기가 근데 그렇게 굶주리지 않을 때는요, 이 물고기는요, 더 중요한 프리미엄을 경계에 두게 됩니다. 뭐보다는? 먹이를 빨리 먹는 것보다는. 그래서 이 물고기는 선호해요. 먹이의 낮은 밀도를 선호하게 되는 거야. 조금씩 먹으면서 아직은 덜 배고프니까 포식자가 오나 안 오나 감시하는 거지. 그래서 비용과 편익의 어떤 균형 자체가 shift, 이동하는데 먹이를 먹는 것으로부터 어디로? from A to B, 경계로 이동을 하는 거야. 큰 가시고기가 덜 굶주리게 됨에 따라서. 쓱쓱 읽히죠? 쉽죠?